좋아, 출발. 포기했군. 그럼 승리는 보나마나. 오늘의 미션을 먼저 처리한 선수. 오늘의 우승자는 스마트한 아빠팀. Yes! 유후! 무슨 소리야? 꼼짝도 안 했는데. 넌 미션 안 했잖아. 무슨 소리? 이미 다 했는데? 건강보험료 납부는 은행 갈 필요 없이 온라인으로 간편하게. 출생신고도 주민센터 갈 필요 없이 온라인으로 간편하게. 아동수당 신청도 관공서 갈 필요 없이 온라인으로 간편하게. 건강진단 결과서 발급도 보건소 갈 필요 없이 온라인으로 간편하게. 아니, 언제부터 이렇게 편해진 거야? 번거롭게 왔다 갔다 할 필요 없이 집안에서 온라인으로 간편하게. 이것이 바로 온라인 행정서비스 규제 혁신. 내 삶을 바꾸는 규제 혁신.